사진 찍는 중. 하미.
<laughs> 웃는 거야? 아, 이렇게 하면 재밌어 한다고? 어이뭐.
발차기 할 때 이제 발 이제 밀어주는 거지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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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에 뭔가 집히는 게 있어, 이제.
발차기 할 때.
어? 아이마.
지가 발을 움직일 때 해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치.
어, 어. 치타공주.
<laughs> 우리 빵떡이, 빵떡아. 음? 이제 뭘 좀 촉각을 느끼면서 이제 놀 줄 알아, 하임아?
아직은 촉각을 느낄 때가 많고요.
그래도 뭔가 이제 막 발로 미는 거 이제 좋아하고 그런다며.
이제 천천히 이제 그럴 때가 되죠.
뭔가 이제. 그치. 뭔가 힘을 가하는 걸 이제 연습하네.
이제 나중에 좀 발이 차면은 소리가 나면서 재밌어 하겠죠.
할렐루야. 얼마?
오늘 그거 가지고 신나게 놀았는데 엄마랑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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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뭘 해보고 싶은데 몸은 안 움직여지고. 아직 뜻대로. 음? 얼마? 음. 우리 빵떡. 빵떡이. 뚜뚜뚜뚜. <laughs> 용 써 이제. <laughs> 방구도 뿡 끼고. 음?
요즘 소화가 잘 돼요.
<laughs> 하임아, 오늘도 아주 그냥 똥 범벅을 했다며. <laughs> 응? <laughs> 뭐하게? <laughs> <laughs> 하임아, 엄마 옆에서 스트레치 운동하지? 하임이도 운동해요? 하임이도 힘주는 연습해? <laughs> 우리 빵떡이. 빵떡이 몸무게가 상위 10%래요. 응? 키는 상위 30%고. 살짝 비만이야, 빵떡이 우리? 음? 이제 키도 상위 10% 가보자.